생명의 근원 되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허락하신 생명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보고 듣고 말하며 걷고 움직여 하나님 전을 찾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마다 아버지 그들의 기도를 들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드러내 주시고 나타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의 씨앗들이 자라나 열매 맺는 자리까지 나아가기 원합니다. 젖먹이 신앙에서 벗어나 장성한 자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여러 가지의 환난과 고난과 또 여러의 시험과 유혹이 닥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겨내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그 걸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십자가의 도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심령이 단단해지기를 원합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그 무엇으로도 우리 마음이 복잡해지거나 흐트러지지 않기를 소망하오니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하, 오늘 본문 열왕기하 18장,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6절, 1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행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보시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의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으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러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하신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관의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의 모든 기둥에 있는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의 본문 안에는 히스기야 왕에 대한 남유다이죠. 남유다. 이 아버지가 아하스, 남유다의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에게 이 히스기야가 태어났는데, 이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종교개혁을 행했던 그런 남유다의 왕 중에 한 사람인데, 근데 반면에 히스기야 왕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앗수르의 침공에 의해서 성전에 있는 모든 은과 금과 은을 또 내어주는 일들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하나님 위해서 섬겨 살았던 이 히스기야 왕 때, 근데 이게 딱 그 시대에만 가지고 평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남유다의 백성까지 아직까지 깊이 뿌리 내려지는 그 죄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에 지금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가 함락되어져서 망하는 그 때를 보는데요. 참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지 못한 것에 대한 이 심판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호주의 한 아버지 이야기가 이제 예전에 신문에 기록된 걸 읽은 적이 있는데요. 이 딸이 시집을 가가지고 살다가 참 어려운 일이 이제 생긴 거예요. 남편이 이제 문제가 생겨 남편과 헤어지고 또 직장 생활을 하는데 너무나 회사 일들이 어렵고 이러다 보니 너무나 힘들어서 아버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이 딸이 아버지한테, 아버지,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소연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이 딸을 부엌에 데려가더니 냄비 3개에다가 물을 끓여놓고 거기다가 3가지를 넣었어요. 하나의 냄비에는 당근을 막 이렇게 채를 썰어가지고 물이 막 끓을 때 넣고, 또 하나는 계란을 끓는 물에 넣어서 그 계란을 삶고, 또 한쪽에는 커피를 탔어요. 그러면서 딸에게 설명해 줍니다. 딸아, 막 이렇게 물이 끓는 이 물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닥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난이 될 수도 있고 여러 많은 역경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지만 이 끓는 물에 반응하는 것은 다 다르다. 어떤 사람은 당근처럼 다 집어넣으면 흐물흐물해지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깨지기 쉬운 달걀인데 계란인데 넣으면 단단 삶아지면 단단해지잖아요. 단단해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향기를 바꿔버리는 그런 사람이 있다. 여러분, 그 얘기를 딸에게 해주는 그 아버지의 보신을 보면서 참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은 참으로 많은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들이 닥치게 마련이죠. 근데 그것을 반응하는 상황은 우리는 달라요. 각자 똑같은 일을 당하더라도 똑같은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반전시키는 것은 사람 따라 다르다는 거죠. 문제 앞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우리 살아가다 보면 경제적인 여건들, 인간의 관계성, 영적인 문제, 얼마든지 침체할 수 있고 얼마든지 우리는 나름 영적으로 또 무너질 수 있는데, 이럴 때 반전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는 그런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에요. 아버지 때 정말 남유다는 많이 바닥을 쳤어요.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가 다시 나라를 힘 있는 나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성전에 있는 안에 있는 이제 모든 우상들의 기구들을 다 타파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대신 우상을 섬겼던 그들의 영적 침체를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몸부림이 1, 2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그 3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남유다의 왕들을 평가를 할 때에 항상 기준은 다윗이었어요. 다윗과 다윗같이 행했냐 아니면 다윗같이 행하지 않았느냐, 이것이 다윗의 기준이었어요. 항상 남유다의 왕을 평가할 때. 지금 이 히스기야는 다윗처럼 행했답니다. 그러면서 우상을 타파하고, 그리고 심지어 무엇까지 했냐면 아세라 목상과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까지 다 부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춰지지가 않아요. 여기서뿐만 아니라 유월절까지 회복하는 것을 나중에 보게 되어지는데, 자기 아버지 아하스 때에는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절기거든요. 심지어 이것조차 드리지 않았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중단되어져 있던 유월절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타파하고 아버지부터 시작되어진 그 아버지 때 일어나졌던 영적 침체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담이 되어졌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고 깨뜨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이 나오죠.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를 가든지 뭐가요? 형통한 자가 되어졌다. 그리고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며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과 함께 하셨어요. 어디를 가든지 형통한 자가 되셨어요. 그 나라의 형통함과 그 나라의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도리어 그가 블레셋 사람을 쳐서 블레셋 나라를 쳐서 나라의 힘으로 왕을 삼았는 힘을 삼았는데 우리 13절 보면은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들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앗수르의 침공에 다시 한번 히스기야의 왕에게 위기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 바로 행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이럴 때가 더러 있잖아요. 그죠? 예. 지금 히스기야의 왕을 통해서 남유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에게 경고했던 메시지들이 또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지금 이 앗수르의 침공은 히스기야 왕이 뭔가 잘못해서라기 하기보다는 그동안 남유다에 깊이 뿌려 박혀져 있던 그것에 대한 하나님 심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히스기야 시대 때에 사마리아가 멸망이 되어져서 사라졌어요. 망해버렸단 말이지. 남아있는 건 이제 남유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러 선지자를 보내죠. 우리가 주일마다 하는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주셔서 끊임없이 남유다에 대해서 경고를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유다 백성들 마음속 안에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겉으로는 많은 우상들을 타파하고 겉으로는 종교개혁을 일어났지만 유다 백성들의 마음까지 종교개혁이 일어나지 못한 그 부분이 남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때에 정말 내가 영적 침체가 오고 수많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이 환경을 다시 역전시켜서 내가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여러분, 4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행한 종교 개혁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의 아세라 우상들을 다 무너뜨렸어요. 네. 심지어 거기를 보게 되어지면 모세의 놋뱀을 부셔버렸거든요. 아마 남유다 백성들은 우상을 타파하고 무너뜨린 것에 대해서 다 동의가 됐었을 텐데 놋뱀까지 그렇게 해야 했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놋뱀은 너무나도 대단한 것이었거든요. 민수기 21장에 보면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 물려 죽을 때에 모세가 직접 놋뱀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게 했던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놋뱀이라고 한다는 것은 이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 그 놋뱀을 뭐 했다나 분향했다, 섬겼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이스라엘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른 아세라 신이나 여러의 우상들을 이렇게 무너뜨린 것에 대해서 박수를 칠 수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놋뱀까지 부셔뜨렸다고 한다는 것 자체 안에는 이거는 대단한 용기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거거든. 왜 이렇게까지 했냐 그러면 히스기야는 알았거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 무엇이 하나님보다 더 우선이 되어진다 그러면 그거를 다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제거를 한 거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들 믿음의 사람들이 나 개인의 믿음이나 또 교회의 성장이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중요시 여기는 그 모든 부분들을 제거해야 되는 것. 이것이 되어져야 내 안에 어떠한 어려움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영적 침체라고 하는 것이 오지 아니하고 다시 하나님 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 현대 교회 안에는 수많은 놋뱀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죠. 개인을 따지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러의 신유의 은사 이런 걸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자신이 받은 신유의 은사를 더 놋뱀처럼 섬기는 사람들도 있고, 목회자 같은 경우에 목회자나 또는 부흥사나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보다도 더 섬김의 대상이 되어지는 그런 경향도 종종 드러나기도 합니다. 성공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숫자를 예배하는 것, 하나님보다 자신의 사업에 또 사역에 더 중요시 여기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도 종종 있게 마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선하고 아름다워도 하나님보다는 대신할 수 없고 하나님보다 더 귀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70명을 파송한 사건이, 그 전도하는 파송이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70명의 제자들이 온 동네를 다니면서 전도하고 왔었을 때에 그들이 선교 보고를 하죠. 주님, 우리가 선교했었을 때에 사단이 떨어져 죽는 것을 우리가 보나이다, 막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전도할 때 일어났던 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귀신이 떨어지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라. 너희들이 행하는 어떤 그것에 중요시 여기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쁘게 여겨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공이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그만큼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갑자기 닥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는 환경들, 그러한 것들이 닥쳐왔을 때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되어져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이 있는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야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반전의 힘을 얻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면, 하나님의 관계가 제대로 형성되지 못하면 그 어려움 때문에 무너질 경우들이 많아요. 또 하나 살펴보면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6절에 보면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이런 표현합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영적 상태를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께 연합했다. 이 연합했다는 말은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다바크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는 종이를 풀로 두 장의 종이를 풀로 붙여가지고 딱 붙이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붙게 만드는 이 다바크라고 하는 단어이거든요. 이 단어는 창세기 2장 2절에 나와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한 몸이 되게 했다라고 할 때 그 한 몸을 얘기할 때 다바크라는 말을 쓰거든요. 지금 히스기야는 하나님과 연합했다라고 한다는 말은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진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그리스도 믿는 자와 그리스도 안에 일어나는 신비한 관계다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오늘 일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들은 예수님과 완전히 하나 연합되어진다는 것을 이처럼 동행하는 것이라고, 한 몸이 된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오늘 우리가 너무나도 약하고 너무나도 허물이 많은 그런 존재입니다. 누가 와서 한번 찌르면 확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모습들이고, 평상시에는 단단한 믿음을 가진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갑자기 찾아온 질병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과연 내가 믿음이 있었나 할 정도로 무너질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같은 이 말씀 앞에 붙잡아야 될 것이 뭐냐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연합을 이루었나, 하나님께 단단히 붙어있나, 이것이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힘으로 내가 가능한 삶을 살아가는가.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마음에 주님과 연합이 없다면, 하나됨이 없다면 우리는 작은 말 한 말에도 넘어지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상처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실 때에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시 여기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제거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과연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과의 연합, 하나된 마음으로 살아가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세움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사람이 많고 적음의 눈이 그 문제가 아니라 성도들이 하나님과 얼마나 연합이 되어졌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생기가 있는지, 성령의 능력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지, 그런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오늘 우리에게 닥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 영적으로 반전이 이루어지는 그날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자유롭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